김건희가 오늘 특검 출석에 불응하면서 음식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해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는 변명을 늘어놨습니다. 그동안 김건희가 보여준 요사한 행태의 반복입니다. 수사기관에 정해진 특검을 의도적으로 지연하기 위한 얄팍한 술수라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만약 건강상의 문제라면 의사의 정확한 진단서를 제출하십시오. 밥을 안 먹는 게 특검조사 거부 사유라면 죄를 지은 모든 피의자가 단식에 들어갈 판입니다. 남편은 속옷 난동, 부인은 선택적 음식 거부, 부창부수라는 말처럼 손발을 척척 맞춰 대한민국의 법치를 우롱하고 있습니다. 법무부와 교정당국은 철저한 조사로 법기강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두 피의자의 구속기간과 수사기간을 연장해 정당한 법 집행에 있어 거짓과 난동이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립해야 할 것입니다.